네, 존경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이태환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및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솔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안찬영 의원입니다. 코로나19가 계속됨에 따라서 가족 친지들과 만남이 제한적이었지만 한편으로는 그동안 소홀했던 관계를 돌이켜보고 유대를 더 깊게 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때에 지난 가정의 달을 되돌아보며 세종시 시화와 어버이날에 대한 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나라는 매년 어버이날 부모님에게 카네이션으로 감사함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 윌슨 대통령이 5월 두 번째 일요일을 어머니날로 선포했던 1914년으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미국, 일본과 유사하게 1956년부터 5월 8일을 어머니날로 기념해오다가 1973년부터 각종 기념일 등에 관한 규정에 어버이날로 명칭을 변경했습니다. 역사학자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미국의 어머니날 문화가 그대로 정착되면서 매년 부모님에게 카네이션을 전하는 문화가 일반화됐습니다. 우리는 역사를 보면 부모님의 안녕과 장수를 기원하며 효심을 전했던 상징물이 없지 않았습니다. 무릉도원을 복숭아꽃이 만발한 곳으로 여겼으며 예부터 노인의 잔치에 복숭아꽃과 복숭아가 빠지지 않았습니다. 조선실록 정조 제42권에는 정조대왕이 회갑을 맞은 어머니 혜경궁 홍씨를 위한 궁중잔치에서 3,000송이에 달하는 복숭아꽃을 바쳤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정조대왕은 어머니에게 올린 복숭아꽃을 효도화라는 뜻의 홍도화로 명명해 지극한 효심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봉수당에서 열린 회갑잔치의 모습이 묘사된 봉수당 진찬도에서 복숭아꽃으로 장식된 그날의 행사 규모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과거 우리 조상들에게 복숭아꽃은 부모님의 안녕과 장수를 기원하며 효심을 드러내는 중요한 상징물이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기록에 근거해 지난 2011년에는 경기도 수원시 산하기관인 청소년 육성재단에서 카네이션 대신 복숭아꽃 딸기 운동을 펼쳤습니다. 어버이날 기념문화를 우리의 전통 역사에 맞게 변화시켜야 한다는 의지와 공감대가 지역문화 캠페인 형태로 표출된 것입니다. 특히 연기군 시절부터 계속해서 복숭아꽃을 시화로 정한 세종시의 경우에 조치원의 특산물인 복숭아와 연계해 어버이날 복숭아꽃 딸기 운동을 선도적으로 펼쳐나갈 만한 명분이 충분해 보입니다. 이른바 세종시 하면 떠올릴 수 있는 역사성과 지역성, 나아가서 우리나라의 기념일 문화의 상징성을 부여하자는 취지입니다. 이에 세종시 차원에서 연관된 기념사업 등의 방식으로 어버이날 복숭아꽃 딸기 운동을 확산시키려는 노력이 필요함을 제언합니다.
물론 그간 우리나라의 미풍양속으로 자리 잡은 관습을 단시간에 바꾸기는 힘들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서양 풍습에서 온 카네이션을 무병장수와 효의 의미가 담긴 복숭아 꽃으로 대신한다면 어버이날의 의미가 더 깊어지지 않을까 합니다. 세종특별자치시 상징물 제정 및 관리조례 제6조 상징물 관련 사업에 관련해 매년 복숭아꽃 딸기 운동사업을 실시하여 세종시화인 복숭아꽃을 대내외적으로 알리고 우리 전통에 맞는 기념일 문화를 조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교육청과 연계해 각급 학교와 함께 이 캠페인을 펼쳐나간다면 자라난 미래 세대는 복숭아꽃을 더 친숙하게 느끼고 어버이날은 복숭아꽃을 전하는 기념일로 인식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 문화 속에 얽혀있고 녹아있던 복숭아꽃의 소중한 이야기들이 후세에도 전달될 수 있는 출발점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복숭아꽃은 고향에 피어있던 꽃이기도 합니다. 우리 조상들의 집 주위에는 복숭아 나무가 있었으며 생활 속에서 친근했습니다. 복숭아꽃은 고향에 피어있던 꽃이기도 합니다. 또한 다음해 가정의 달에는 코로나19가 종식되어 우리 문화 역사와 지역적 특색을 반영한 복숭아꽃 딸기 운동을 적극적으로 전개해 복숭아꽃 나누기가 우리 시 나아가 우리나라만의 뜻깊고 소중한 문화로 펴져나가기를 기대해봅니다. 복숭아꽃은 지고 이제 복숭아 수확 시기가 가까워 왔으나 냉해 등 이상기후 속에서 농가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도농복합도시인 세종시에서 면역력을 키우고 식욕을 돋우는 우리 시의 우수한 복숭아를 적극 소비해서 여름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